안녕하세요. LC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실험 목적입니다. 실험 이론입니다. 먼저 LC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LC는 이동상으로 액체를 사용하는 column 크로마토그래피를 수행하는 기기로 고압의 펌프를 이용해 시료의 분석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 효율적인 분석이 가능합니다. LC는 펌프, 시료 주입장치, column, 검출기로 구성됩니다. 먼저 펌프입니다. GC와 달리 액체를 이용하기 때문에 흐름을 만들기 위해 압력이 필요합니다. 온도 조절로 인한 머무름 시간 변화가 매우 작아 주로 이동상과 고정상의 친화력 차이를 이용해 RT를 조절합니다. 이동상으로 사용하는 용매의 조성 변화에 따라 단일 용매를 사용하면 isocratic 펌프, 시간에 따라 이동상 용매 조성이 변하면 gradient 펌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Gradient 펌프를 이용하면 특성이 다른 시료도 빠르게 용출 가능합니다. 다음은 시료 주입 장치입니다. 내부가 6개의 포트로 구성되고 load 상태와 inject 상태에 따라 포트들이 연결되고 분리됩니다. Load 상태에서 시료를 주입하여 샘플 loop를 채우고 과량의 시료는 배출되기 때문에 목적 시료량보다 많은 양을 주입해야 합니다. 그리고 inject 상태로 레버를 돌리면 분리되어 있던 샘플이 이동상 column과 연결되어 펌프의 압력을 받아 이동하고 크로마토그래피 분석이 시작됩니다. 다음은 column입니다. 액체는 온도에 따른 이동속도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동상과 column의 친화력 차이를 이용해 머무름 시간을 조절합니다. 이때 고정상이 이동상보다 극성이면 순상, 고정상이 이동상보다 비극성이면 역상 column이라 합니다. 친화력 차이로 인해 순상 column에서는 비극성 물질이 먼저 용출되고 역상 column에서는 극성 물질이 먼저 용출됩니다. 극성 물질을 많이 다루는 현대에는 역상 column을 많이 사용합니다. HPLC의 마지막 구성은 검출기입니다. Column을 지나 분리된 성분들을 전기적 신호로 바꾼 크로마토그램을 보여줍니다. 메커니즘에 따라 여러 방법이 있고 대표적으로 흡광도 검출기, 굴절률 검출기가 있습니다. 분리분석은 분리만 된다면 어떠한 검출기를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분석하고자 하는 성분에 대한 감도가 높은 검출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확하고 민감한 분석을 위해 HPLC 이동상으로 사용되는 용매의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이동상에 사용되는 용매는 HPLC grade 초고순도여야 합니다. 물도 마찬가지로 초순수 증류수를 사용해야 크로마토그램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또한 용매가 시료를 잘 녹일 수 있고 혼합 용매인 경우 용매 간 섞임성이 좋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기와 크로마토그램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부에 용존산소, 질소, 기포 등의 불순물이 있으면 유량과 압력이 변화하여 크로마토그램이 정확히 나오지 않고 기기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진공여과나 초음파 처리 등 탈기 처리를 해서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실험 재료 및 과정입니다. 비타 500 속 비타민C 농도를 분석하기 위해 이동상 용매와 비타민C 샘플을 준비합니다. syringe를 충분히 세척해 불순물이 없게 하고 load 상태에서 과량을 injection 후 inject 상태로 밸브를 조작합니다. 펌프는 이동상 용매 조성이 변하지 않는 isocratic 펌프를 사용하며 극성 시료인 비타민C를 빠르게 용출하기 위한 C18 역상 column을 사용합니다. Detector는 흡광도 검출기를 사용하겠습니다. 액체 이동상을 제조할 때 조건이 부피비로 주어진다면 각 성분을 순차적으로 담을 경우 분자 간 상호작용으로 부피가 변할 수 있으므로 각각 계량하여 섞어야 정확한 비율의 이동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진공여과, 초음파 처리를 통해 HPLC grade를 달성합니다. 샘플 또한 초순수 증류수를 사용해야 하고 제조 후 syringe 필터로 여과시켜 내부 미생물을 제거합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A반의 첫 번째 분석 결과를 사용했습니다. 아스코르브산 표준 용액의 비타민C 농도별 크로마토그램과 피크 면적입니다. 각각 10배와 100배로 희석한 비타 500의 비타민C 크로마토그램과 피크 면적입니다. 아스코르브산 표준 용액의 농도별 피크 면적을 통해 검량선을 그렸습니다. 10배 희석한 비타 500의 피크 면적은 검량선을 넘어갔으므로 검량선 범위 안에 있는 100배 희석한 비타 500의 피크 면적을 Y축에 대입하여 농도를 구했습니다. 계산 결과 100ml 한 병에 비타민C 714mg이 들어있으므로 비타 500의 함량은 기준을 만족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500mg보다 과량으로 들어있는 이유는 함량을 검증하는 실험실마다 조건이 달라 넉넉한 양을 넣었기 때문입니다.
토의입니다. LC의 유량을 조절할 때는 기기를 보호하고 정확한 크로마토그램을 얻기 위해 천천히 수행합니다. 시료를 injection할 때 배출되는 유량을 감안하여 과량으로 주입하고 분석 결과가 신뢰도가 없다면 과감히 폐기 후 조건을 달리해서 다시 측정합니다. 비타 500에서 보았듯이 식품 속 유익 영양소는 함량 검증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 대부분 과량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GC와 LC를 비교해 LC의 장점을 알아보았습니다. 참고 문헌입니다. 감사합니다.